자, 38번 문제로 한번 가보자라는 거죠. 다음 판결이 내려진 시기에 있었던 사실. 자, 판결문에 박피고인, 피고인은 박땡땡이에요. 피고인을 태 90대. 와, 90대의 태형을 처한대요. 피고 박은 이가 구한국의 국권회복을 도모한다고 각질 돌아다니면서 유세한 것에 찬동했다. 뭐야 이거. 그렇죠. 일본 애들이 이렇게 이제 일제가 우리를 탄압하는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. 법률에 비추어 보니 피고의 소행은 어떤 법률이에요? 이거 태형령 얘기하고 있잖아요. 태형의 처함이 타당하다고 인정해서 조선 태형령, 와 진짜 읽기도 싫다. 태형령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조선 태형령이 1910년, 그러니까 10년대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1번 원수부가 설치되면 안 되죠. 원수부는 대한제국 때. 그렇죠? 자, 신간회가 창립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많이 갔어요. 신간회는 1927년. 그래서 민족유일당 운동의 결실이잖아요. 치안유지법은 1925년에 사회주의계 독립운동가를 탄압하기 위한 것이고, 헌병경찰제가 실시된 게 1910년대니까 이것이 정확하게 정답이에요. 그렇죠? 동양척식 주식회가 설립되었다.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니요. 이건 일제강점기 바로 직전에 먼저 설립합니다. 그래서 1908년. 완전히 식민 기구죠. 식민통치기구. 그래서 경제수탈에 앞장선 동양척식 주식회사예요. 그렇죠? 자, 아무튼 1910년대를 찾는 거니까 4번이 정답입니다.